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어, 새벽 세 시 반경이 되겠습니다. 어, 미국 일자로는 십일월 이십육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어, 미국이 Thanksgiving Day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가 휴장이고요. 어, 제가 미국 증시가 휴장일 때는 한국 증시에 상장된 이티에프를 기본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소식이 하나 있네요. 그 한국 시장에서 어, 베트남 이티에프가 생겼습니다. 이게 미국 시장에서 사실은 어, 베트남이 브이엔엠이라고 있었습니다. 한 배짜리가 있었는데 제가 뭐 한 배짜리는 잘 분석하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그 한국 시장에서 세계 최초로 두 배짜리의 이티에프가 생겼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는 그 베트남을 갖고 오늘부터 어, 포함시켜서 어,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간밤에 미국이 빠졌기 때문에 유럽 증시가 중요한데 한번 유럽 증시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뭐 전 세계 증시가 뭐 사실은 미국이 빠지면 이 어떻게 될지 증시 방향이 다른 나라는 그렇게 영향이 크지 않습니다. 뭐 꽁 대신 닭이라고, 어, 유로스탁스 오십 주가를 보니까 어, 보합 정도에 끝났네요. 어, 그래서 아마 미국 증시의 눈-, 눈치를 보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어, 내일 미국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 글로벌 증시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아까 서두에서 설명드린 그 베트남 etf 관련입니다. 그 한국 증시에 세계 최초로 두 배짜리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어, 생겼습니다. 이 레버리지 ETF 이름은, 어, 그 한국 투자 운용에서 그 선보였는데요. 블룸버그 베트남 브이엔 삼십 선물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어, 여기 한 배짜리는 기존에 있었어요. 하여튼 이 두 배짜리가 미국에도 없는 두 배짜리 베트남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생겨서 굉장히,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금 이 부정적인 것도 있습니다. 이게 뭐 암호화폐가 그 뭐 증시에 영향을 줄 것인가 안 것인가 이건 또 별개의 사항이기도 한데, 어, 통상적으로 그래도 암호화폐가 올라갈 때 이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았는데 지금 달러치가 떨어지는데 비트코인이 지금 폭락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그래도 덜 폭락하는 건데 알트코인들은 어마어마하게 지금 폭락을 하고 있더라고요. 단 하루 사이에 제가 조금 채굴한 것 같고 조금 갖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하여튼 계속 수익을 보다 그냥 손절매를 치고 찔끔찔끔 매수인데 매수하는 쪽쪽 손해를 보더라고요. 그런데 어, 이렇게 보니까 그 하여튼 이게 뭔가 암호화폐에 대해서 뭐 규제가 나온다 뭐 이런 뉴스가 있어서 그런지 이 빠져도 이게 심하게 빠지더라고요. 하여튼 막판에 이거 암호화폐 어, 들어가신 분들은 엄청 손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 암호화폐가 제가 보니까 참 이티에프가 좋은 것은 천천히 움직이고 천천히 빠지다 보니까 그 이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비트코인 같은 거는 뭐 이게 삼십 분봉 차트가 그 이티에프에서 하루 차트하고 비슷해요. 너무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미처 대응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한다는 것이 참 그 단점이다. 비트코인은 이제 암호화폐는 참 리스크가 굉장히 큰 시장이다. 근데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달러 약세고 미국 정부에서 돈을 엄청 풀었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자산으로 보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좀 너무 과도하게 빠져서 이거 투자하신 분들 고통이 엄청나실 것 같습니다. 워렌 버핏의 어떤 조크를 했네요. 어떤 인터뷰에서 어, 뭐 지금 하여튼 어, 만약 유에스 government에서 이천팔 년도에 어떤, 어, 그 은행에 대한 금융지원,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에, 어, 지원을 하지 않았다면 본인은 뭐 Thanksgiving Day에 맥도날드에서, 어, 저녁을 먹고 있을 것이다. 아마 그때 아마 이천팔 년도에 그 금융위기 때 이걸 그 미국 정부의 어마어마한 그 돈풀기 이것이 없었으면 본인은 아주 뭐 아주 가난했을 거다 뭐 이런 걸 갖고 쫓겨나다는 게 아닌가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또 다른 뉴스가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의 원유 기업들이 엄청 올랐죠. 그 하나의 애널리스트는 어, 얘기를 하기를 비피, 그 아주 큰 그 원유 기업이죠. 어, 내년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른다는 이런 아주 아마 이분인 것 같은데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 어, 지금부터는 미국 증시에 가서 한번 베트남, 어, 을 갖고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베트남이 이제 한 배짜리, 지금 한국 시장은 지금 딱 이제 두 배짜리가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볼 수가 없는데, 이, 이걸 갖고 앞으로 글로벌 이티에프에서는 이걸 갖고 추세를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 한번 요걸 월봉으로 봐볼까요? 월봉으로 봐보면 그 코로나 위기 이후에 한국처럼 이렇게 반등을 했고 지금도 월 하이 캔들입니다. 하여튼 장기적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베트남도 한국 시장에서 이 배짜리 이티에프가 유망할 것 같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이제 그저께부터 상장됐네요. 킨덱스 블룸버그 브이엔 삼십 선물 레버리지 가로고 H 그 일봉 차트입니다. 뭐 하여튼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했네요. 지금 이틀밖에 안 돼갖고 이걸 갖고 분석을 하지는 못하고요. 아까, 어, 브이엔 갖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제가 보니까 베트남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부터는 일 등급으로 올라가는, 어, 종목을 갖고 한국 증시에서 상장된, 어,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부터 봐보겠습니다. 에너지화학 레버리지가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봐보겠습니다. 타이거 이백 에너지화학 레버리지입니다. 이게 엘지화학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그 이차전지 이티에프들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에서 가장 강한 이티에프입니다. 사 점 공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타이거 이백 에너지화학 레버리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됩니다. 코스닥으로 가보겠습니다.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삼십 분 차트입니다. 어, 그저께 조정을 심하게 받다가 어제 대반등 다 했습니다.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고요. 일봉에서, 어, 삼 점 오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코스닥 레버리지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미국에서, 어, 나스닥을 봐보겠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나스닥 두 배짜리가 있습니다. 어, 트루 레버리지 나스닥 백 etn 일봉 차트입니다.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어, 나스닥 레버리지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봐보겠습니다. 트루 레버리지 에스앤피 오백 선물 etn 가로그 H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미국 에스앤피 오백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머징 마켓을 봐보겠습니다. 이머징 마켓도 한국 시장에서 살 수 있죠. 타이거 이머징 마켓 엠에스시아이 레버리지 가로하고 합성 H 일봉 차트입니다. 일 점 칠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홍콩 H주도 일 등급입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중국 홍콩 H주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이 배짜리죠.
음, 트루 레버리지 에이치에스씨이아이 etn 가로하고 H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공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중국 홍콩 H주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지금부터는 원자재에서 일 등급을 봐보겠습니다. 어, 먼저 원유입니다. 어, 한국 시장에서 원유에 관한, 어, 이티에프입니다. 미래에셋 레버리지 원유 선물 혼합 etn 가로하고 H 일봉 차트입니다. 어, 저는 원유에 뭐 신한도 있고 삼성도 있고 큐비도 있는데 지금 미래에셋을 주로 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나머지는 삼백 원짜리 뭐 오백 원짜리 하다 보니까 호가 갭이 이 퍼센트로 따지면 엄청 크더라고요. 요거는 그래도 좀 가격이 그 비싸고 요거는 이제 더블유티아이뿐만 아니라 브렌트유도 같이 투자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천삼백 원에 되기 때문에 한 호가 갭이 뭐 한 오 원 내 십 원 올라도 큰 이 퍼센트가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이걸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점 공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원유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구리로 가보겠습니다. 신한 레버리지 구리선물 etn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이 점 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구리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아연을 봐보겠습니다. 대신 이엑스 아연 선물 etn 가로하고 H 일봉 차트입니다. 그 이 점 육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아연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팔라듐을 봐보겠습니다. 케이비스타 팔라듐 선물 가로하고 H 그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아, 팔라듐이 급등하고 있네요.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이 점 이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 팔라듐도 드디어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을 갖고 시작했습니다. 뭐 이와 같이 오늘은 달러화된 미국 시장에 상장된 이티에프가 아니라 한국 시장에서 상장된, 어, 원화로 된 그 이티에프를 가지고 뭐 아주 극소 종목이지만 이렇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뭐, 뭐 한국 증시에서는 미국의 업종별 레버리지 이티에프나 뭐 상당한 없는 국가도 많기 때문에 요 정도 분석으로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미국 일자 기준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미국의 그 공포지수가 여전히 오 도입니다. 그 변동성 축소 가속은 유효합니다.
글로벌 증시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어, 달러 지수가 어, 여전히 오 등급입니다. 달러 약세 현상이 어, 가속됐기 때문에 어, 원자재 시장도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원자재 시장 모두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오늘 또 한번 매수 기준, 매도 기준 갖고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그 미국 공포지수를 갖고 기준을 한다 했죠. 어, 미국 빅스보다 같거나 아래 등급은 매도입니다. 그리고 사 등급하고 오 등급도 백 퍼센트 매도가 되겠습니다. 뭐 매도할 게 없네요. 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 빅스보다 위에 등급은 기본적으로 매수인데 삼 등급은 아무리 많이 가도, 어, 인도 같은 경우에는 입질 매수밖에 안 되겠습니다. 빅스보다 두 개 등급 이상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은, 어, 공격 매수다. 인도를 제외하고는, 어, 대부분의 국가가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원자재는 달러 지수를 갖고 기준합니다. 어, 달러 지수가 오 등급입니다. 어, 달러 지수보다 같거나 아래 등급 또는 사 등급 또는 오 등급은 백 퍼센트 매도가 되겠습니다. 금값하고 은값은, 어, 일단 레버리지 ETF 같은 것은 매도가 원칙입니다. 어, 달러 지수보다 위에 등급은 매수인데 기본적으로 삼 등급은 뭐 아무리 많이 가도 입질 매수밖에 안 됩니다. 어, 그래도 삼 등급 매도하지는 않습니다. 예, 달러 지수가 위에 있으면 삼 등급이 매도 신호가 되는데 아래에 있기 때문에 입질 매수가 되는 겁니다. 어, 달러 지수보다 두 개 등급 이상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은 공격 매수가 되겠습니다. 어, 주가지수나 원자재 모두 일 등급하고 이 등급은 공격 매수가 되겠고 삼 등급은 입질 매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상세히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입니다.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중국 홍콩 H, 이머징 마켓, 한국 에너지화학, 한국 코스닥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여전히 그 뭐 상승 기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가장 강한 게 제가 보기에는 타이거 이백 에너지화학 레버리지를 기준한 한국 에너지화학입니다. 이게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엘지화학 같은 이차전지 업종이 여기 있죠. 지금 전기차 업종이 미국에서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가장 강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미국 다우 삼십, 유로스탁스 오십, 일본, 어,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베트남, 한국 코스피, 한국 아이티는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입니다. 이 베트남을 갖고 그 오늘부터 추가했습니다. 제가 분석은 브이엔엠이라고 다른 나라와 똑같이 미국 시장에 상장된 달러로 된 베트남 지수죠. 요걸 갖고 분석을 하고, 실제로는 이 배짜리가 있죠. 어, 어제부터 그 두 번째 거래됐죠. 그 이틀 전에 상장된 킨덱스 블룸버그 베트남 브이엔 삼십 선물 레버리지 가로고 H, 뭐 이걸 갖고 매수를 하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그 킨덱스에서 한국투자신탁운용이죠. 아, 그래서 이 베트남이 굉장히 매력적인 국가 중에 하나인데 기존에 이 배짜리가 없어서 굉장히 좀 아쉬웠는데 드디어 한국이 어, 미국보다 더 빠르게 두 배짜리 이티에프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베트남도 우리가 앞으로는 오늘부터는 베트남까지 넣어서 이렇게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도가, 어, 삼 등급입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원유, 구리, 아연, 팔라듐이, 어, 일 등급입니다. 아, 이 원유가 이 상승세가 그치질 않네요. 하여튼 원유 엄청납니다. 농산물 이 등급입니다. 니켈, 천연가스, 어, 삼 등급 중입니다. 천연가스가 하락세를 멈춘 듯 하네요. 계속. 하지만 아직도 이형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등급은 삼 등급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금값은, 어, 사 등급, 은값은 오 등급이네요. 이 달러가 떨어지는데도 금하고 은이 별로 힘을 못 씁니다. 어, 한국 시장에서, 어, 달러와 엔은 모두 오 등급 하락 추세입니다. 한국의 원화가치 강세가 지속됐기 때문에 외국인의 한국 주식 매수는 계속 지속될 것 같습니다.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어, 오늘 뭐 미국 증시가 Thanksgiving Day라서 휴장이기 때문에 아쉽지만 한국 시장에 상장된 이티에프를 기준으로, 어, 분석을 하였습니다. 한국 시장에 상장된 이티에프를 기준으로 분석을 해도, 어, 주가지수, 원자재 모두 상승 기조입니다. 어, 그리고 어, 베트남, 어, 베트남 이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한국 시장에 상장된 게 굉장히 반가운 뉴스입니다. 킨덱스 블룸버그 베트남 브이엔 삼십 선물 레버리지 가라고 H, 어, 베트남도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투자해서, 어, 우리가 글로벌 투자인 만큼 뭐 한국이 됐든, 어, 미국이 됐든 베트남이 됐든 가장 수익을 많은 준 국가에 그 투자하면 되겠습니다. 이 베트남 레버리지 ETF 한국 시장 상장 정말로 잘 됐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